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 아시죠? 매도 압력으로 인해서 새벽부터 조정을 받고 있어요. 혹시나 아직도 이게 대응이 안 돼서 물리고 손실 중이신 분들 계시면요, 반드시 집중하세요. 카일의 실시간 수익률 빠르게 공개하겠습니다. 세이, 리플, 이더리움 클래식, 블러, 스토리지, 도지코인, 아발란체, 셀로까지. 자, 하락장인데도 전부 다 수익 중이죠. 자, 만약에 처음부터 저와 함께 이 현금 비중까지 지켜보며 따라오셨다면은 아무런 문제 없이 오히려 이게 함께 수익 중이실 겁니다. 자, 이런 시장에서는 미리 현금 확보를 하면서 차분하게 모니터링 하다가 추가 매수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가야 돼요. 그래야 안전하게 손실 없이 익절할 수 있습니다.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서는 이렇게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도 상승할 코인들의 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부터 현금 확보까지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방은 100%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 어려운 시장에 혼자서 투자하지 마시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좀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런 코인들 좀 여러분들에게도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여러분들 앞으로 새로운 삶이 펼쳐질 겁니다. 자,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는 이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고 이 하락 구간에 이제 매도 물량이 적은 코인들을 공략해야 됩니다. 처음부터 이게 현금 비중 잘 지키면서 따라오신 분들은 오히려 이런 시장에서 더 큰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는 기회죠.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종목은요, 시아코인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오히려 이게 지금같이 눌리고 있을 때 적은 비중부터 꾸준하게 담아둔다면 다음 반등 구간에 폭발적인 단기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가기 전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두시고요. 영상에서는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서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시청하시고 나서 정보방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바로 일봉 차트 살펴볼게요. 먼저 시아코인은 이게 작년 중순부터 지금까지도 꾸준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 시아코인은요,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작년부터 수차례 발생하던 이 조정에도 큰 하락이나 빠져나가는 물량, 즉 거래량 없이 버텨주면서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좀 어느 정도 눌렸다가도 다시 이렇게 또 반등을 하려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좀 더 눌리더라도 조만간 시장이 반등하면 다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그 핵심 단서 중 하나는 바로 거래량에 있습니다. 작년 11월 중순과 12월 초 이때 구간 보시면은 상대적으로 어마어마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온 거 보이시죠? 반면에 좀 이런 하락 구간들, 당장 오늘도 마찬가지고 이때 거래량 보시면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빠져나간 양이 매우 적습니다. 즉 뭐 아무런 잘못이 없는 그냥 개미들만 털려나간 그런 가짜 하락이에요. 그래서 언제든지 다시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12월 초부터 중순 이때까지 큰 상승세를 이어오다가 요 당시부터 비트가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같이 크게 빠지는 듯 싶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빠져나가는 거래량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큰 하락 없이 횡보를 하다가 올해 1월 3일을 기준으로 다시 상승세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대로 2024년 바로 올해 구간으로 넘어오시면요, 제가 미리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드렸어요. 다들 아실만한 패턴이죠. 지난 횡보 이후에 또다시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이 된 거예요. 이 채널 특성상 채널 하단에서 이렇게 매수하고 상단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전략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쌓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침내 현재 가격대가 채널 하단부에서 정확하게 반등을 받으면서 올라오고 있죠. 자, 1시간 봉으로 디테일하게 보시면요, 정확히 터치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거고, 정보방은 이미 실시간으로 요 아래에서 진입했습니다. 이미 수익 중이죠. 아직 늦지 않은 자리라 지금이 딱 매수하기 적절하고 가장 효율적인 타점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조정 중이기 때문에 잠깐 오르려고 하다가도 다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좀 하방을 좀 열어둔 채로 영상 초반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좀 적은 비중부터 이제 꾸준하게 담아간다면 다음 시장 반등 구간에 폭발적인 단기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1차적으로는 이 채널 상단부 18.5원대까지 이제 단기적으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타겟으로는 과거부터 가장 두터운 매물대가 쌓여있는 30원대 부근입니다. 자, 이번 반감기까지 중단기로 보게 되면은 못해도 100%에서 200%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하락장에서의 유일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카일의 정보방에서는 이렇게 하락장에서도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의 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현금 확보를 통한 리스크 관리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챙겨드리면서 지금 보시는 수익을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100% 무료예요. 그러니까 혼자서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런 코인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딱 일주일만 지켜보세요. 자, 지금 보시는 수익률 있죠? 이거 충분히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자, 시아코인 설명 보신 분들 소액부터 담아두시고요. 정보방에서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함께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